MBC 가요대제전 역대 최고 인기 수상자를 알아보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육 년 최희준 하숙생, 천구백육십칠 년 이미자 엘레지의 여왕, 천구백육십팔 년 이미자 여자의 일생, 천구백육십구 년 펄시스터즈 니마, 천구백칠십 년 이미자 그리움은 가슴마다, 천구백칠십일 년 남진 마음이 고와야지, 천구백칠십이 년 남진 님과 함께, 천구백칠십삼 년 남진 그대여 변치 마오, 천구백칠십사 년 하춘화 난생 처음, 천구백칠십오 년 송창식 왜 불러, 천구백칠십육 년 송대관 해뜰날, 천구백칠십칠 년 혜은이 당신만을 사랑해, 천구백칠십팔 년 최헌 앵두 최고 인기가요 윤수일 사랑만은 않겠어요, 천구백칠십구 년 혜은이 제삼한강교, 천구백팔십 년 조용필 창밖의 여자, 천구백팔십일 년 조용필 고추잠자리, 천구백팔십이 년 이용 잊혀진 계절, 천구백팔십삼 년 조용필 나는 너 좋아, 천구백팔십사 년 조용필 친구여. 최고 인기가요 이선희 제이에게, 천구백팔십오 년 조용필 그대여. 최고 인기가요 김범용 바람 바람 바람, 천구백팔십육 년 조용필 허공, 천구백팔십칠 년 가요대제전 축제 형식으로 진행, 천구백팔십팔 년 주현미 신사동 그 사람, 천구백팔십구 년 주현미 짝사랑, 천구백구십 년 변진섭 희망사항. 최고 인기가요 주현미 잠깐만, 천구백구십일 년 노사연 만남, 천구백구십이 년 서태지와 아이들 난 알아요, 천구백구십삼 년 청백전으로 진행, 천구백구십사 년 김건모 핑계, 천구백구십오 년 서태지와 아이들 컴백홈, 천구백구십육 년에서 천구백구십칠 년은 축제 형식으로 진행, 천구백구십팔 년 삼십 대 미만 에이치오티 빛 삼십 대 이상 김종환 사랑을 위하여, 천구백구십구 년 삼십 대 미만 조성모 포요솔 삼십 대 이상 송대관 네박자, 이천 년 삼십 대 미만 조성모 아시나요 삼십 대 이상 태진아 사랑은 아무나 하나, 이천일 년 삼십 대 미만 지오디 길 삼십 대 이상 태진아 잘났어 정말, 이천이 년 장나라 스위트 드림, 이천삼 년 이수영 덩그러니, 이천사 년 이수영 휠릴리, 이천오 년 김종국 사랑스러워. 이천육 년부터 시상식 폐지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